엘리트들이 더 많은 체력을 가진답니다. 오케이, 물 좀 마시고요. 아, 술 다 깼어. 머리 돌리니까 술이 다 깨져버렸어. 너무 머리를, 머리를 잘 돌렸어. 대단했어. 뭐였지 근데? 엘리트들이 더 많은 체력을 가집니다. 오케이. 저주 하나 받고 최대 체력 십육. <laughs> 어림도 없지. 새 전투를 적이 체력이 일인 상태로 합니다. 그럼 요거 공짜요? 오케이, 공짜야. 가자. 가자! 어? 사기 카드. 어? 사기 유물. 어? 한 번 더? <laughs> 한 번 더? 한 번 더야? 한 번 더? 한 번 더 보여주는 거야? 가져가. 한 번 더 해봐. 불타는 조약 소멸시킵니다. 나쁘지 않지? 일단 고통 지워야지. 불타는 조약 좋지. 갑시다. 아! 이거 공짜가 아니네? 조진 거요. 아! 라가블린이네? <laughs> 조져버린 거예요. 간단하죠? 이겁니다. 박치기 괜찮다. 나 이거 필요 없는데. 소멸, 소멸덱으로 가야 되나? 일단 넘어가자. 나중에 또 불뿜기나 그런 거 나오면 사야 되니까 넘어가. 빡치기. 소멸시킨 카드 한 장당 방어도 오 얻습니다. 소멸덱인가? 소멸시키고 불뿜기? 에반데? 소멸을 불뿜기? 뽑는 카드 없이 불만 뽑는다? 에반데?
<laughs> 아이고. 강타스. 최체력. 슬라임. 어허. 쓸 게 없어. 어허. 어? 깡타. 최체력이나 올리자. 오, 불분기 나왔네? 안 나올 줄 알고 있었는데? 그럼 그거 가져갔지. 이건 뭐 지을 때 써야 되냐 그러면? 휴식. 타격. 박치기, 박치기. 박치기, 박치기. 때려. 난간극복. 난간극복을 쓰고 때렸어야 되는데. 박치기 때리고 난간극복보다 기사회생? 기사회생 가져가고 불타는 조약으로 제거한 다음에 기사회생이랑 뽑고 이거 써야 되네. 오케이. 맞아. 시원하게 한 대 맞아. 난간 극복. 오케이. 강타스. 박치기. 난간 극복. 수비. 기사회생. 오케이. 일단 난간 극복. 수비. 오케이. 타격 타. 불 뿜어. 조약. 타격 지워. 불 뿜어. 불 뱉어 아주. 다 죽었어. 박치기. 수비가 할 게 없는데? 폭식? 폭식으로 먹을 수가 없는데?
기사회생 개꿀? 공격하지 않고 승리를 가져간다. 어? 스네코 말도 안 되는 소리. 판도라? 가능하지. 와, 화영! 전투체면 끝장났다. 무모한 돌진까지. 발굴. 와. 아씨, 편집한 거 늘어난다. <laughs> 기쁜 소리. 아, 편집할 거 늘어난다. 엘리트랑 안 싸우고 싶은데? 화영. 좋았죠? 체력 체력. 됐어. 공격 카드도 나왔고. 이렇게 안 나온다고? 내 체력 다 어디 갔지? 돌림판! 칼만 꽂지마! 오케이. 머니! 나 왜 체력이 없지? 나만 모르는 무언가가 있는 건가? 왜 체력이 없지? 화영! 잡았다. 살았다. 아직 산 게 아니다. 넌 왜 계속 있는 거야? <laughs> 맨날 보여 너는. <laughs> 왜야? 왜 때문이야? 잡았다. 와, 어떻게든 살았는데 여기까지인가 보다. 나 왜 항상 이렇게 사는 거야? 휴식 이십팔 회복. 와, 휴식 회복 많이 된다. 체력이 많아서 그래. 와, 도마뱀 꼬리. 죽지 마. <laughs> 죽지 말라고 도마뱀 꼬리까지 준다. 오, 리에 와플. 체, 체력 회복하라고. <laughs> 체력 회복해? <laughs> 절대 당하고 살지 마. 회복해? 좋았어. 오케이, 카드 제거로 이 코스트짜리를 먼저 버리자. 약화는 해볼만해. 방어라고 생각하고 강타를 버려야 되겠다. 오케이. 이건 좀 봐야 돼. 공카드 세 장 못 쓰지? 오케이.
어? 화영! 소멸? 어, 나 소멸 진짜 꽤나 하는데? 가져가자. 나 소멸 꽤나 많이 하거든? 화영. 불뿜기 가져간다. 불뿜기 한 장으로 딜 너무 약해. 재련한다? 일 코스트? 좋았어. 일 코스트. 코스트 낮추는 건 언제나 환영이야. 혹여나 내가 여기서 안 잘까봐. 재우려고. 어... 이걸로 땡겨봐. 오케이. 무돌. 전투 최면. 전투함성으로 이거 되돌리고 박치기. 전투 최면. 오케이. 불뿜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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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투 최면. 난간극복. 너무 아파. 약화. 그리고 어... 그만 때리라고 해보라고? 그런다고 말을 들을까? <laughs> 오케이, 돌진. 어... 발굴. 음, 박치기. 이거 되돌리고 전투 함성 가져오고 되돌려. 오케이. 그러면 전투 최면. 무한돌진. 기사회생. 아! 오케이. 절대적인 힘에 난간극복.
어쩌지? 일단은 이거 지워. 어쩌지? 내가 원한 게 이게 아니었는데? 오케이. 어떻게든 됐어. 이걸로 박치기 하고 난간 극복을 쓰고 기사회생을 눌러. 바바바바바바바바바. 이겁니다. 이제 난간 극복 갔다가 뽑는 수밖에 없어. 그러고 수비하는 수밖에 없어. 뽑아. 난간 극복 쓰고 무한돌진 때리고 기사회생 써. 이 방법밖에 없어. 무한돌진 때리고 박치기 쳐서 전투체면 쓰고 꽝! 군냥이 클라스. 바리게이트? 방어도 안 사라진다? 나쁘지 않은데 이거 진짜? 이거 가져가자. 나 왜냐면 난간 극복이라 이런 것 때문에 남는 거를 없앨 수 있어. 근데 마나가 남질 않아. 어쩌지? 마나가 없는데? 아! 괜찮아. 안 괜찮은데? 아, 괜찮아. 진짜? 안 괜찮은데? <laughs> 안 괜찮아. 안 괜찮다고. 화영. 왜 코스트가 없지? 바리게이트 강화. 오케이, 이 코스트. 진화. 짐승석상. 소멸될 때 적전체에게 삼 피해? 진화. 뽑는다. 오케이. 겁나 뽑아놓고 저걸로 다 없애고 또 다시 겁나 뽑아놓고 또 없애고. 나쁘지 않았다. 됐는데? 된 건가? 타! 호호, 체력돼지. 전투치면. 어! 아!
키보드 손 떼. 키보드 손 떼. 욕하지마. <laughs> 나도, 나도 지금 슬프니까 욕하지 말아요. <laughs> 기사회생. 컷! 휴식 한 번 더 하자. 나 너무 힘들어. 휴식 안 해야지 해놓고선 휴식 두 번이나 계속하고 있어. 잡았다. 도대체 이게 뭔 덱이야? <laughs> 내 덱 왜 이렇게 택티컬해? 뭐하는 덱이야 도대체? 어? 이거 먹자. 휴식장소 거친 다음 전투 첫 턴에 가자. 휴식장소 거치고 다음 첫 턴에 불분기 뽑아봐. 포옹, 절대적인 힘. 이걸로 충격파 되돌리고 엄청난 마인드 세 장 사용해. 묻혔다. 인정하십니까? 박치기. 세대 세 번 써서 이걸 막으면 돼. 일단 난간 극복. 전투 최면. 바리게이트 써놔. 그래야 나중에 기사회생이나 방어카드를 썼을 때 수비가 가능하다 이 말이지. 난간 극복에 박치기로 되돌리고 무모한 돌진 치고 끈기. 젠장. 난간 극복 쓸 거 남겨놓을걸. 오케이, 좋아요. 일단 불타는 조약으로 부상 제외. 무모한 돌진. 전투 최면 네 장?
하나, 둘, 셋. 오케이. 난간이랑 이거 갖다 또 늘리면 되니까 난간에 화형, 무도를 쓰자 차라리. 오케이, 반피 달아놨어. 반피 달아놨으니까 화형, 전투 체면. 아, 기사회생 쓰고 싶었는데 난간 극복이 없어지면 안 돼갖고 못 쓰겠어. 이것만 써놓고 넘기자. 무도를 써봤자 어차피 회복하니까. 누가 어리석은 놈이지. 난간 극복 쓰기 전에 이거 먼저 쓰고, 난간 극복을 쓰고 기사회생. 이제 누가 어리석은 놈이지. <laughs> 이제 누가 어리석지? 다음에 쓴다면 또 하나, 둘, 셋. 그러면 앞으로 세 장 더 써야 되잖아? 전후체면. 오케이. 이제 누가 어리석은 놈이지. 일단 세 장 쓰면 되지. 하나, 둘, 기사회생. <laughs> 이제 누가 어리석지? <laughs> 잡았다! 아, 병속의 요정. 야, 오늘도 클리어 달달하다. 달달해. 아직 십 분도 안 됐는데 승천 두 개를 올라가 버린다고? 뭔 소리야? 십 분 만에 어떻게 올라가? 아, 열 시 십 분이 안 됐는데. 오케이.
그죠? 방송 두 개 깼지? 깰 만큼 깼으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오케이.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또 저녁에 올게요. <laughs> 금방 내일 또 봐요.